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계좌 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종합 엔터테인먼트 관련주의 왕, 바로 CJ 이엔엠입니다. 브리핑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브리핑 들어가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영상에서 오티티 관련주로 해서 위지윅 스튜디오 소개해드렸는데요. 혹시 기억하세요? 자, 위지윅 스튜디오 보시면 제가 뭐 요쯤에서 소개를 했는데 벌써 주가가 많이 올랐죠? 예. 그리고 더 의미가 있었던 것은 어제 그제 기관이 이틀 연속 순매도로 그 순매도 금액만 오조 오천억이 넘었는데요. 그 와중에도 제가 추천했던 위지윅 스튜디오는 <laughs> 오히려 기관 투자가들이 매수를 더 했다는 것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조정이 오는 장에도 기관이 매수를 했다는 것. 네, 요게 포인트인데요. 이렇게 기관이 포트를 비울 때도 먼저 채우려는 종목, 그런 종목을 미리 선점해야 마음 편하게 주식을 할 수 있다. 뭐 그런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종합 엔터테인먼트의 왕, 바로 CJ ENM 들고 와봤습니다. CJ 이엔엠이 뭐하는 회사인지 회사 홈페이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CJ ENM 보시면요, 엔터테인먼트 부분과 commerce 부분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엔터 쪽을 보시면 티비 프로그램, 음악, 영화, 연극, 공연, 콘서트, 뭐 애니메이션, 디지털 컨텐츠 등을 담당하고 있고요. 이런 컨텐츠들을 통해서 광고 사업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ommerce 부분 보시면 뭐 인터넷 홈쇼핑, 그리고 그냥 홈쇼핑, 뭐 모바일 홈쇼핑 사업하고 있고요. 뭐 브랜드나 뭐 물류 사업 이런 것까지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릴 부분은 바로 엔터테인먼트 쪽입니다. 엔터테인먼트. 자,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방송 컨텐츠들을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데, 특히나 오티티 컨텐츠들은 제작하는 업체들에게 기회가 찾아왔잖아요. 그리고 뭐 이것들이 뭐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오티티 산업이 더욱 발전하게 되고 경쟁이 치열해지게 될수록 컨텐츠 제작이 가능한 업체들은 더욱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중 대장주가 바로 CJ 이엔엠이 아닌가 싶어요. 여기 보시면 비즈니스에 보시면 뭐 티비, 스튜디오, 필름, 뮤직, 광고 세일즈, 뭐 그리고 뭐 공연 예술, 애니메이션, 그리고 뭐 conventions, 뭐 콘서트 이런 것들을 담당하고 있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다. 뭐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CJ ENM 우리 기업 정보 한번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J ENM. CJ 이엔엠은 코스닥 종목이고요. 시총이 삼조 칠천육십억 원, 코스닥 칠 위 업체네요. 발행 주식수는 이천백구십이만 주 정도 되고요. 유통 주식수가 천이십칠만 주 정도 됩니다. 하루 평균 거래량이 한 십에서 십이만 주 정도 되었는데요. 최근 삼 거래일 평균으로 사십팔만 주가 넘어서 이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뭐 아홉 곳의 운용사가 씨제이 이엔엠의 주식을 좀 들고 있고요. 특히 이제 씨제이 이엔엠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이 뭐냐면 요 방송 채널 사용 사업자라는 점입니다. 그게 뭐냐면 요게 이제 다른 컨텐츠 제작사들과 다른 차이점인데요. 요게 뭐냐면 자기가 컨텐츠를 만들어서 자기가 자기 채널로 공급까지 가능하다. 뭐 그런 사업자라는 것이죠. 보통 다른 컨텐츠 제작사들은 자기들이 컨텐츠를 만들지만 컨텐츠를 뭐 다른 제작사들한테 혹은 다른 뭐 오티티 그런 회사들한테 납품을 하는 형식인데, 씨제이 이엔엠은 자기가 생산해서 자기가 판매까지 <laughs> 가능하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할 것 같고요. 그러면 씨제이 이엔엠 영업이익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씨제이 이엔엠 영업이익입니다. 여기 보시면 코로나 초기에 조금 부진했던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크게 부진한 건 아니었지만 초기에 부진했다가 이천이십 년 이 분기부터 다시 견고한 상승을, 상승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 보시고, 특히 여기 당기순이익을 보시면 이천십구 년도에 오백팔십육억이었는데 이천이십 년도에 천사백칠십사억 원으로 뭐 추정치이긴 하지만 이백오십일 퍼센트나 상승했다는 점이 매우 놀랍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증권사 레포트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증권사 레포트 요진투자증권의 이현지 애널리스트께서 작성해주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이일 바로 어제 작성해주신 아주 따끈따끈한 레포트 보겠습니다. 미디어가 잘하면 이렇게 좋아진다 뭐 해서 여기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코로나십구 직격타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미디어 부분에서 turnaround가 전체 수익성을 끌어올릴 것으로 기대된다. 그리고 방송 광고 시장이 회복세로 돌아섰고, 그 다음에 티비 광고 판매가 소폭 플러스 전환했다. 자체 브랜드 상품과 고마진 유지의 상품 포트폴리오 전략으로 수익성이 강화돼서 십이 점 사 퍼센트의 영업이익률이 예상되고 목표 주가는 이십만 원. 이런 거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특히 자체 오티티인 티빙, 자체 오티티인 티빙도 있고 제이티비씨 스튜디오를 이 대 주주로 확보해 컨텐츠 경쟁력을 확보했다는 것, 그리고 엔씨소프트와 엠오유 체결로 소속 아티스트의 아이피를 활용해서 다양한 플랫폼 비즈니스가 가능하다. 그래서 이십만 원으로 주가를 올려서 잡았다. 뭐 이런 내용을 적어주셨네요. 자, 그러면 씨제이 이엔엠 최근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면요, 예, 외국인이 꾸준히 모아가고 있다는 거, 기관도 요즘 수급이 아주 좋습니다. 특히 보시면 뭐 보험, 투신, 사모, 은행 뭐 이렇게 뭐 프로그램 물량까지 아주 다양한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서 눈여겨보셔야 될 게 뭐냐면 바로 <laughs> 연기금입니다. 연기금. 연기금이 최근 며칠 동안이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거래일 동안 연기금이 물량을 모아오고 있다는 것인데요. 연기금이 그동안 계속 매도를 했어요. 이런저런 종목들을 계속 매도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기금이 CJ 이엔엠을 샀다는 점 특히 눈여겨보셔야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일봉 차트로 보시면 자, 작년 삼월에 코로나 하락장 이후에 뭐 이렇게 뭐 그렇게 큰 상승은 아니었지만 견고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보시면 뭐 이십일선 깨며 올리고 이렇게 깨며 올리고 이십일선 깨며 올리고 이십일선 깨며 올리고 이렇게 하는 흐름 보여줬는데, 여기서 제가 자주자주 강조해드렸던 요 패턴, 자, 볼린저 밴드 이십일선 기준으로 상단선과 하단선이 이렇게 만나는 이 호리병 입구 여기에서 주가 이동 평균선까지 모아주더니 이제 슈팅을 한번 했다. 이런 모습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보기에는 아, 아마 여기서 끝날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특히나 최근에 기관이나 외국인 유입세를 보면 더 상승을 이어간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부터 여러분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그런 점을 한번 말씀드려 보면, 일단 일봉 차트상으로 상승 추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당장 바로 진입하거나 그러시면 안 되고, 일단 가지고 계신 분은 홀딩해 주세요. 홀딩해 주시고, 신규로 진입해 보실 분들은 요 이십일선 볼린저 밴드 상단 여기 요즘이 아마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 어느 정도 조정이 올 수 있으니까 요게 이제 이렇게 좀 눌렸을 때, 혹은 요 볼린저 밴드 백일선 기준 상단선 요 부분이나 요 부분, 혹은 기다렸다가 이 부분이나 여기 이십일선이 이렇게 치고 올라갈 때 요 부분, 요런 부분에서 한두 번 정도 매수를 하신 다음에 좀 기다려 보시면 어떨까라는 의견 드리고 싶습니다. 자, 목표 주가는요, 올해 상반기에만 이십만 원 충분히 도달 가능해 보이고요. 조금만 더 오래 보신다 그러면 이십오만 원까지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그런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CJ ENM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코스피 지수 삼천의 시대입니다. 영상 초기에도 언급드렸지만 기관이나 외국인이 막 팔아제끼는 그런 날에도 기관이 살 수밖에 없는 종목, 그런 종목들을 사두면은 마음 편하게 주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마음 편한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은, 혹은 매일매일 수급 분석에 따른 우량한 종목 단타 이런 거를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 계시면 여기 아래 실전투자연구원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계좌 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